요거는 깻잎. 어머, 이론이 안녕. 이거 구독 어떻게 하는 거예요? 구독. 구독은 즐겨찾기지. 여기는 즐겨찾기예요. 어머, 이론이 오셨구나. 요건 나물이네. 구독은 어떻게 하는 거지? 이론이 안녕. 요건 지폰. 구독이 따로 없어. 어머, 언니 처음 온 거예요? 어머, 또 참, 또 이론이가 진짜. 1인분이라고 양이 버섯이 많은데, 그래, 버섯 많잖아. 많잖아요. 별 누르면은 즐겨찾기가 돼. 그게 구독 같은 거야. 아프리카의 구독 같은 거예요. 그게 아프리카 구독 같은 거예요. 별 누르면 돼요. 맛나다. 매운탕이네요. 일단은 내가 좋아하는 버섯을 먹어보겠습니다. 버섯을. 구독이 여기는 구독이 즐겨찾기를 말하는 거예요. 저 언니는. 방송하면 알람 오고 하는 게 그거 말하는 거 같아. 언니 별 모양 맞아. 요거 얼만가 안 물어봤어. 언니 버섯 매운탕 얼마예요?
잘 다시 이거 15,000원이에요.
얼마예요, 요거? 15,000원이에요. <clears throat> 15,000원. 그러니까 저 언니가 유튜브에서 오셨잖아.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 알람 가는 거 이야기하는 것 같아요.
맞죠? 알랑 가는 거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깻잎을 한번 싸 먹겠습니다. 난 또 깻잎 절인 거 좋아하잖아. 깻잎 절인 거, 이건 김치, 갓김치, 요 나물.
완전 맛있죠?
맛있어요.
그죠? 깻잎도 맛있고. 궁중떡볶이가 있는데 그거는 금방 막 식어버려 계속. 근데도 맛은 괜찮거든요. 드려볼까?
다 먹어요. 고기도 들어있어요. 맛있어. 타조가 오면 좋아하겠다. 타조가 오면 좋아하겠다. 타조 데리고 한번 와야겠다.
너무 식은 것 같아서 여기 이렇게 딱 해서. 벌써 꺼져버렸네? 아, 일부러?
껐어요, 그냥.
네.
궁중 떡볶이래요. 맞아. 타조. 아, BJ인데 내 친구 있어. 맛있다. 살살이 안녕. 살살 수술했어? 수술했어? 살살아? 버섯 매운탕 먹고 있어. 맛있어. 완전 맛있다. 힘들겠다. 힘들겠군. 벌써 10일이나 됐어. 와. 세월 빠르다. 엊그제 수술한다더만. 얼마나 이뻐지겠어, 양함. 안 그래도 예쁜데 더 예뻐지면 어떡해?
좋아요. 맛있어. 딱 내 취향이다. 버섯 전골이 너무 짜지도 않고 내 스타일. 아, 좋다. 아, 좋아. 아, 국물이 끝내줘요. 아, 좋아. 콩나물 먹어보겠습니다. 조금만 참으면 밥 먹을 수 있잖아. 콩나물하고 고기를. 맛있어. 콩나물 아삭한 식감에다가 고기가, 국물이 끝내줘요. 강제 안 해요. 강제 안 해요. 그러니까 욕만 안 하면 됩니다. 잘 먹었지? 많이 두들겨서 그래. 깻잎 싸먹는 게 제일 맛있다. 여러분, 담소라고 있어. 너 다 났으면은 언니가 밥 한 끼 사줄게. 잘 살아. 잘 살아. 언니가 밥 한 끼 사줄게, 여기서. 다 났으면.
수술 한 기념으로 왔어. 깻잎 맛있어. 진짜? 어머머머, 세상에, 어머나. 팔색조 같아. 이쁘죠? 요 옷이 단점과 장점이 있어. 사장님, 나 깻잎 좀 더 주면 안 돼요? 깻잎 맛있다.
당근 더 드리죠? 이거 좋아하시는 거 제가 딱 아는데.
아. 어머머머, 세상에. 여기 장점이, 요 장점이 얼굴 작아 보여. 단점이 등치가 커 보여. 얼굴은 작아 보이잖아. 맞지? 얼굴 작아 보인다고. 장점은. 단점은 등치가 커 보인다. 가을 안녕. 로렌스. 로렌스, 로렌스. 네가 알겠니? 로렌스를? 이 건더기는 다 먹어주는 센스. 이 건더기는 다 먹어주는 센스가 있어야 돼요. 딱딱. 아시죠?
고맙습니다, 깻잎.
네, 감사합니다.
네, 나물도 좀 더 드릴까?
네.
네.
로렌스도 스위스 거지. 깻잎 너무 맛있다. 깻잎 진짜 맛있어요. 나 깻잎 좋아하잖아. 깻잎이 밥 싸 먹으면 진짜 맛있잖아. 네, 감사합니다.
깻잎에 밥 싸 드시면 진짜 맛있지? 밥 더 드릴게요. 필요하신 말씀하세요.
또또님 안녕하세요. 나물도 좋고.
맛있어. 어머머머머, 가을이 아파서 어떡해. 가을 아프지 마. 언니가 속상해. 우리 가을이 아프면. 우물자님 안녕하세요. 알겠어요. 많이 먹을게. 이를 많이 먹어야지 감기가 안 걸려. 운동 운동대로 하고 하면 되지 뭐. 맞자. 요렇게 싸먹으면 제일 맛있다. 어릴 때 먹던 그 무연동이 안녕. 가을이 아프지 말래. 우리 문현동 언니가. 알겠어. 가을아. 가을아 언니가 감기약 줄게. 먹어. 너만 먹어. 나의 감기야. 받아. 뿅. 고마워. 맛있어. 가라 다음에 서울 올라오면은 요거 언니가 사줄게. 아니, 아직 먹고 있는데. 버섯 매운탕.
갖다 드릴까? 괜찮으세요? 네. 오늘 완전 맛있으시죠?
네, 맛있어요.
좀 더 드려?
아니, 됐어요.
괜찮으시죠? 너무 짜게 먹으면 안 돼, 또.
네. 네, 맞아.
그죠?
쉴 때까지 청소한다고 이제 들어. 어머. 뭐든지 잘 먹어야지. 안 그래? 좋구나. 문연동 언니 좀 줄게요. 문연동 언니 깻잎에다가 흰밥. 아우. 복스럽게 먹어야지 복이 들어온대. 살살이 지금 입 못 벌려. 못 먹어. 술 많이 드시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 맛있으니까 잘 먹는 거야. 알았어, 수고하요. 밥을 한 개 다 먹었어요. 어머. 밥을 한 개.
YS 남편 누구야? 감사합니다. 문유동 언니 50개? Thank you, thank you, 감사해요. 50개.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누구? YS가 누구야? YS 남편 누구야? 쌍디는 아니지? 그 YS는 누구 이니셜이야? 살찐비? 살찐비님? 살찐비님 YS는 누구예요? Y. 아니 YS는 뭐지? 또 누구의 또 이니셜을 밟고 온 거야? 응? 또 누구의 남편이야? 또 바람 피는 거야? 어머 세상에, 또 바람 피네. 나갔어? 나갔어 안 나갔어? 금세 바람 뭐야? YS가 누구야? YS가 누구지? 경. 벽캠인가봐. 나쁜 놈. 나쁜 놈. 그런가 봐요.
천천히 후식 준비할까요? 네.
속상하다. 아, 배불러. 아, 쌍디야? 그래, 쌍디겠지. 그래. 사집이는 아니야. 쌍디 거야. 잠시만. 맞지, 쌍디지?
그래. 우리 상지삐님 바람 피지 않아. 그 나쁜 사람 아니야. 아, 배불러. 나는 밥만 많이 먹으면 잠이 온다.
소라님 후식 드시고 가셔야죠.
네. 아, 배불러.
매운탕 진짜 맛있죠?
맛있어요.
소라님 매콤한 거 좋아하시죠?
맞아, 맛있어요. 잠이 너무 와. 진짜 봤어? 언니 어땠어? 감기 그 약 먹고 나니까 괜찮네. 이뻤어? 역시 쌀쌀이 쌀쌀아. 쌀쌀아 고마워. 고마워. 와와와.
금방 가겠습니다.
네.
하나 통째로.
네, 잘 먹겠습니다. 또 후식을 이렇게 주네요. 후식을 호박식혜랑 아, 너무 맛있다, 이거 호박식혜. 아, 여기 담소. 이거 우리 집 근처야. 호박식혜랑 간말랭 반건식. 맛나다. 언니, 문현동 언니 좀 먹어봐. 꿀 떨어진다, 꿀 떨어져. 식감 봐봐.
이태원에 맛집 많아요. 시끄럽다. 미안해. 미안해. 지키마. 약 비타민하고 비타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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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오메가3. ASMR. ASMR. 자, 물 먹는 소리. 나플라라는 사람 누군지 아세요? 모르는데요. 나플라 사람 누구지? 나 모르는데요. 나플라. 몰라요. 누구지? 왜요? 그 사람이 어떻게 되는데? 그 사람 잘못했어요, 뭐? 무슨 의심이 되는 거예요, 또? 아, 물 먹으니까 배 더 부르다. 오늘 아주 청순하게 했어. 응. 오늘 하자 약간 연하게 했어요. 청순해 보이려고.